이거 뽀삐를 데리고 와? 현재 해외에서 집공 트포 스카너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강심을 선템으로 올리는 기존의 빌드에서 트포를 고집하는 빌드가 해외 장인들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죠. 트포에 있는 광휘검 효과를 Q스킬 사용 시 한 번, Q 마지막 삼 타를 던지고 한 번 더 발동되는 게 첫 번째 핵심입니다. 또한 룬에서 착취, 여진, 봉풀주 어느 하나 딱 괜찮은 룬이 없었던 스카너에게 집공을 들어 확실히 딜을 보충해주는 게 디테일이죠. 마지막으로 본인 성장보다 누누와 워윅 정글처럼 모든 라인에 초중반 영향력을 퍼뜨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스카너입니다. 자, 이번 해외에서 가져온 빌드죠. 집공 트포 빌드인데 현재 피에스 지표 오 티어에 있어서 스카너가 꽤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빌드가 한국에서는 유행하고 있지 않은 빌드라 얼른 가져와 봤거든요. 느낌은 누누와 워윅처럼 초중반에 굉장히 빠르게 템포를 가져와서 상대를 이제 십오 분 서렌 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그런 빌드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처럼 Q가 오 초 정도 유지되는 걸 이용해서 나오기 오 초 전에 Q를 들고 있으면 좋죠. top 바루스이기 때문에 어, top 한 번 더 봐줍시다. 바루스 풀 뺐으니까 양쪽 쌍바위게를 비에고한테 주면서 교전 잘했고, 정글 몸에 조금 신경 쓰기보다 초반에 우리 팀이 다 이득을 볼 수 있게 전라인 도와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bottom도 흥했고 top은 원거리라 좀 힘들어 보이는 건데 지금 집을 안 갖고 왔기 때문에 가면은 더블 킬을 당할 수 있어서 비에고가 낚였죠 방금? 집공을 이용한 뒤를 이용하죠. 이렇게 지금 top, mid, bottom 다 이득을 봤습니다. 트포도 나왔고 계속 굴려봅시다. 해외에서 유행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지금 이 집공이 왜 집공을 드냐, 스카너가 예전부터 정글 스카너 할 때 들 수 있는 룬이 많이 없었거든요. 착취도 들기 여진도 들기 애매해가지고 공폴주를 또 가끔씩 들기도 하고 그래, 그 정도로 이제 들 게 없었는데 집공을 들어서 이 트포의 공속과 이용해서 뒤를 보충하는 거죠. 강심을 올렸을 때보다 고점이 좀 낮긴 합니다. 근데 이제 중반 타이밍에서는 강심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그 힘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이브 하면은 못 피해 나가죠. 트포의 장점이 jungling에도 있다 했죠. 이게 이제 뭐냐면 Q를 지금 들고 평타를 두 대 때린 다음에 지금 트포가 한번 썼죠. Q를 던지고 한 번 더 때리면 지금처럼 Q 하나로 트포를 두 번 돌릴 수 있죠. 이 광휘의 검 효과를. 지지.
아, 이 배리어 때문에 최대한 늦게 Q를 던지려고 했다가 오히려 못 잡은 케이스가 돼버렸네. 뽀삐가 위에서 보였거든요. 자기 레드 캠프는 아직 안 털은 모습이죠. 이런 bottom 억가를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갱갱갱 루트기 때문에 데미지 굉장히 세죠. 플래시 빼주고 나를 확실히 카정이 아래쪽으로 들어온 것 같고, 가장 좋은 거는 상대팀 칼라이브리를 카정 치는 건데 미드 갱각이 보여가지고 딜이 굉장히 세죠. Q 예상하면서 플래시를 한번 써봅시다. 모르거나 Q 피해주면서 유충을 먹었네요. 확실히 용을 먹는 거라 그 사이에 먹을만 했어서. 이거 뽀삐를 데리고 와? 왜 레전드 장면 나오지 방금? 맞춰주고. 뽀삐가 궁극기 돌릴 때 설마 될까 싶었는데 되네요 이게. 이렇게 되면 뽀삐 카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뽀삐 W에도 막히지 않, 않으니까 스카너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틀 물어주면서
미쳐 날뛰고
딱 트포 올리고, 상대 에이피가 많진 않은데 씨씨가 좀 있거든요. 헤르메스를 갈지 말지 좀 고민이 되는데 헤르메스 그래도 올리고 마법저항력 용도는 또 아니니까 강인함 챙겨주면서 망자의 갑옷까지 이코를 올려줍시다. 그걸 먹으러 올 것 같죠? 이렇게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S.
파괴했습니다. 학생 중
신발 업그레이드 해주고 작쇼 쪽으로 갑시다. 아니면 이제 란두인 쪽도 괜찮아 보여요, 이번 판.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란두인 올려주고 절망 쪽 갑시다. 그래서 보편적인 템트리는 트포 이후 망자, 해자, 대자연, 란두인, 절망, 스테락을 상황에 맞게 올려줍니다. 초반 상대 멘탈을 깨트리는 게 중요한 솔랭 특성을 이용하여 강심 스택에 고점 쌓는 플레이를 벌이고 집공 트포의 딜을 이용하는 참신한 빌드라 신기했네요. 최근에 채널 방향성과 색다른 컨텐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좋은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항상 감사합니다.